플라톤, 그리스의 플라톤 철학을 당시 상황에 맞게 좀 더 좀 합리적으로 해설을 했달까요? 플라톤, 이게 플로티누스라는 철학자가 만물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만물은 하나에서 나온 거다. 하나. 이 우리말로 하나라고 애매하니까 한자로 일자, 한일자에다 이 사물을 의미하는, 또 사람을 의미하는 일자를, 문자자를 붙여서 일자라고 번역을 하는데 일본 사람이 이렇게 번역을 했죠. 만물은 하나에서 유출된 거야. 태양에서 태양빛이 나오는 것처럼. 이 만물이 이 하나에서 나왔는데 하나에서 제일 하나와 거리가 먼 상태를 지성, 누스라 그러고 조금 다음 상태를 사이케, 즉 영혼이라 그러고 그 다음 단계에 physis가 물질이야. 물질의 상태는 순수한 하나의 상태로부터 거리가 좀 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상태로부터 나와서 하나의 상태와 직접 관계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성과 영혼과 물질의 순서대로 농도가 옅어지는 셈이죠. 그렇지만 다 하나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를 공유해요. 지성과 영혼과 물질은 결국 하나와 하나, 일자와 하나입니다. 일자는 만물의 근원입니다. 만물은 하나에서 나와서 결국 하나로 돌아가고 하나와 하나와 하나가 되는 거죠. 그것이 세계가 이 하나와 연속적일 수밖에 없는 논리적 이유인데요. 이 플로티누스의 이런 입장은 아까 읽은 로마서 11장 36절에 모든 것은 그분에게서 나오고 그분으로 말미암고 그분을 위하여 있습니다 라는 구절과 거의 같아요. 만물은 이미 하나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나타내려는 언어가 바로 이 제목대로 범재신론인데요. 이 사실 유일신론이란 말을 잘 보면 이렇게 새로 사람들이 신학적 의미를 제대로 해설했다면 범재신론이 이런 말 안 써도 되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유일신론이란 말은 워낙 오해가 너무너무 커서 하나란 말을 열심히 설명하느니 차라리 새로운 언어를 쓰자 라는 게 제 생각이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제 이런 언어를 더 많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판은 그 그리스 all 모든 것이라는 뜻이고 영어로 하면 n 이것은 그대로 in이죠. 이것은 테오스이고요. 그러니까 갓, 그리스어니까 이것이 갓이고 그리스어 테오스에서는 말이에요. 거기에 ism이 붙은 거예요.
결국은 모든 것은 신 안에 있다는 주장이 되는 셈이죠. 모든 것이라는 말을 이제 한자로 범이라고 쓰고 모든 것은 신에게 있다는 논의, 그게 이제 범재신론인데요. 범재신론은 말로 정말 긍정하고자 하는 것은 신의 내재성과 초월성이에요. 하나님, 아까 초자연적 유신론은 어떻습니까? 대체로 신이 자연 밖에 있으니까 신의 초월성만 주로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신이, 인간은 자연적 존재인데 자연 밖에 신이 있으니까 신의 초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초자연적 유신론적 사유를 사람들이 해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러나 신이 밖에 있다고만 한다면 어떻게 인간이 신을 아는가? 인간 안에 알려진 신이 정말 신이어야 되잖아요. 인간이 신앙하고 고백하고 그것을 위해서 목숨까지 거는데 그 신이 정말 신이어야 되잖아요. 그 정말 신이려면 어때야 되겠어요? 신은 인간 안에 있어야 돼요. 신은 내재해야 돼요. 근데 신의 내재성만을 강조하면 그것이 범신론이 되거든요. 모든 것은 그냥 신이야. 이렇게 하게 끝나고 말아요. 그런데 신은 인간 안에, 만물 안에 있지만 동시에 만물을 넘어서기도 해. 즉 내재성과 초월성을 동시에 긍정하기 위한 언어가 바로 판앤세이즘, 우리말로 범재신론입니다. 287쪽으로 가겠습니다. 287쪽 두 번째 문단에 보면 이 범과 신, 즉 all과 God의 관계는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자연법칙, 자연물과 자연법칙의 관계로 비유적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신은 자연법칙과도 같아요. 존재하는 모든 것들, 즉 자연 안에 있는 모든 자연물들은 자연법칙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죠. 자연법칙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행위가 단 하나가 있습니까? 자연을 파괴하는 행위도 모순 같지만 자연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렇지 않아? 우리 밖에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바람이 분다. 자연 참 어느 틈에 가을이로구나. 자연현상은 참 묘하기도 하지. 라고 눈으로 관찰하고 결과를 얘기해요. 그런데 눈으로 자연 법칙을 관찰한다고 하지만 마치 눈이 주체고 자연 법칙 흔들리는 나뭇잎이 대상처럼 되어 있지만 잘 보면 눈 자체가 자연 법칙에 따르지 않으면 자연 법칙을 관찰할 수가 없어요. 눈의 원리가 굉장히 자연 법칙적이죠. 빛이 들어와서 파장에 따라 반사되는 정도로 우리는 색깔도 구분도 하고 모양도 구분을 하고.
움직임도 파악을 합니다. 눈동자가 정말 자연법칙적이죠. 그러니까 이 사물에 반응하는 귀로, 소리를 귀로 듣는 행위가 소리를 귀로 듣지만 바람 소리를 귀로 들어요? 근데 바람 소리를 듣는 귀가 굉장히 자연법칙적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몸으로 무엇을 만지고 느끼는 촉감, 얼마나 자연법칙적인가요? 딱딱하다는 걸 알고, 부드럽다는 것을 알고, 따뜻하다는 것을 알고, 차갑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잖아. 몸이 자연법칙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연법칙을 관찰하는 주체도 대단히 자연법칙 안에 있다는 겁니다. 신이 바로 범죄신론적 신. 정말 이 요한, 오늘 읽은 로마서 11장 36절에서 얘기하는 그분, 그것이 바로 자연법칙과도 같은 거죠. 만물의 진정한 주체예요. 주체이면서 동시에 스스로 대상이기도 한 거예요. 자연법칙이 자연법칙을 관찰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연법칙이 자연법칙을 들어요. 자연법칙이 자연법칙을 느껴요. 신이 신을 느끼는 겁니다. 신이 신을 알고 신이 신을 파악하는 거예요. 물론 파악된 신은 주체로서의 신, 파악된 신은 언제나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의 자연법칙 내지는 감각기관이라는 게 제한적이라서 사람이 파악해낸 신은 언제나 제한적이에요.